집 근처에 새로 오픈한 카페가 있다고 해서 영상 편집도 할 겸 기분 전환하러 나왔습니다. 학생 때도 그랬는데 집에서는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따가 뷔페 갈 거라서 점심은 요거트로 때우려고요. 사장님이 메이플 시럽을 같이 주셨는데 뿌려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어요. 이제 브루노마스 티켓팅을 하러 집에 가야 돼요. 카페는 아담하고 좋아요. 다음에 또 방문하려고요. 현대카드 슈퍼콘서트 브루노마스를 예매하러 집에 왔습니다.
일단 티켓팅 할 때는 네이버시 켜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초 단위로 나와요. 가격이 보니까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좌석별로. 으, 으, 삼십, 삼십. 오! 어, 자리 맞네? 어차피 다 맨앞 아니면 면봉 시야일 거기 때문에.
오, 결제창으로 넘어갔다.
결제 완료! 오! 저희는 S석을 선택했어요. 구만 구천 원짜리. 잘 보고 오겠습니다.
이제 쉬다가 뷔페 먹으러 갈 거예요.
안녕.
여기는 더블트리바이힐튼 판교입니다. 사월 십일일에 오픈한 신상 호텔입니다.
오, 되게 예쁘다.
저희는 오늘 뷔페 레스토랑인 데메테르에서 저녁 식사를 하려고요. 영업시간과 가격 참고해주세요.
와.
오늘은 어머님 생신 기념으로 온 거라 영상을 계속 찍기가 어려워서 음식이 어떤 게 있는지만 알려드리고 마칠게요. 회는 방어, 참치, 연어, 아마도 농어가 있었고 옆에는 여러 초밥들. 가리비, 대게, 홍합, 전복, 대게, 새우, 그리고 쌀국수 존이 있었어요.
딤섬은 감자만두와 슈마이 두 종류 있었어요. 피자는 먹물 포르마지오, 마르게리타. 이건 푸아그라 크림 브륄레인데 남편이 맛있다고 좋아했어요. 닭고기 케밥은 또띠아에 원하는 재료를 넣어서 먹으면 돼요. 샥슈카 그리고 레몬치킨 타진, 쭈꾸미 불고기, 제육볶음, 도가니수육. 이건 삼치 된장구이, 칠리새우, 유산슬, 그리고 소고기 볶음밥, 탕수육. 야채 코너가 있고 치즈랑 여러 햄 종류들. 여기엔 여러 김치 종류랑 꼬막 무침이 있고요. 육회도 있었는데 잠깐 빠졌네요. 해산물 스프. 삼겹살 종류 같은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고기는 소세지랑 양갈비, 엘에이갈비, 등심이 있고요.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곳과 스프랑 죽도 있어요. 이제 디저트를 둘러볼게요. 커피랑 초콜릿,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망고, 초콜릿, 바닐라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고요. 얼그레이 초코 케이크, 마카롱, 애플파이, 당근 케이크. 그리고 쇼케이스 안에 있는 디저트는 직원분께 요청하면 꺼내주십니다. 과일은 네 종류가 있고 그 옆엔 여러 빵 종류들이 있습니다. 음료는 커피랑 티 종류밖에 없어요. 더블트리 힐튼의 음식은 대부분 다 맛있었어요. 그렇지만 다른 오 성급 호텔들에 비해서 음식 가짓수가 조금 부족했고 티랑 커피밖에 없는 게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한 번쯤은 방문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주말에 심심해서 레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배고파.
레고 베스파 일이오 제품입니다.
가보자, 가보자고. 예, 됐어. 일 번 가자.
오, 되게 많어. 다 만드는 데는 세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레고 하니까 시간 진짜 잘 가네요. 거의 다 만들었는데 손잡이 부품 하나가 없네요. 베스파 완성샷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